있다 아닙니까? 혹시 이번 겨울 월동 준비 다 했니까? 내는 올겨울도 부산 해운대 양산국밥 밀키트 끼리 물기라고 우리 집 뚝배기 다시 잘 헹가가 안 내놔붙는가 봐. 냉동실에 착착 쌓아놓으 이래 든든할 수가 없는 기라요. 아따마 배도 고프고 하나만 내가 한 끼리 먹어봅시다. 부산 해운대 양산국밥 밀키트랑 요 요 뚝배기 하나만 있으면 망고 장대이라 예. 이 밀키트 하나에 있다 아닙니까? 감칠맛 나게 하는 새우젓부터 시작해가 돼지국밥의 하이라이트 양념 다대기로 들어가 있고 예. 무엇보다 중요한 요 요 돼지국밥 육수. 와 따마 사장님이 냉동 처리 하나는 억수로 잘해갖고 택배로 보내주셔가 요래 꽝꽝 얼어져가 있거든요. 해동 잘 시기가 뚝배기에 넣고 끼리 뭐 돼지국밥집에 파는 국밥이랑 막 똑같은 기라요. 확실히 뚝배기가 좋기는 좋으네. 팔팔팔팔팔팔 잘 끓는다 마. 이야, 보통 밀키트라 카모 매번 국물에 짜잘한 고기 몇 모타리 들어간 게 전부일 낀데 부산 해운대 양산국밥 밀키트는 뭔가 달라도 확실히 다르다 안갑니까? 고기 안 보이소? 실화지에. 이었다가 인자 새우젓카 다대기카 다 때리 넣고 살살 저어주비뭐 기본은 다 한기라요. 밥 잘 말아가 크게 한 숟가락 뜨비뭐. 와따 처지기네. 고기 안 보이소? 밀키트라 카는 게 믿어지니껴. 한 숟갈 두 숟갈 떠 묵고 또 묵고 김치 올려가 또 묵고 또 또 묵고 하다 보니 버릇 다 먹어간다. 이 의야뭐 좋노 이거.